Y는 루트 이엑스죠. 그죠? 이거하고 y는 루트 팔 엑스. 이거 보여, 안 보여?
보여요.
요렇게. 그래갖고 A가 A, 영 여기가 맞죠? 맞죠?
예.
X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 Y고 이거와 만나는 점을 D, 이렇게 수직인 거 그어서 만나는 점 D. 에이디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, 에이디를 한 변으로 정사각형. 이 길이 같다는 거죠? 음. 그랬을 때 C가 여기 위에 있고, 그렇게 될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. 그죠? 그럼 이게 A잖아. 그럼 A를 여기다 대입을 해봐. 여기는 A, A 대입하니까 루트 팔 에이. 맞아, 맞아. X가 A잖아.
예.
A를 여기다 대입해봐. Y 값이 루트 팔 에이지. 이 점.
예.
보여, 안 보여?
왜요?
알겠어?
근데 A는 계속 똑같이.
요게 A잖아.
예.
X가 A잖아.
예.
A를 대입을 해야지. 이게 A니까.
예.
A를 대입할 때 이 값이 루트 팔 에이라고. 됐어, 안 됐어?
예.
그럼 이 높이가 루트 팔 에이 똑같죠? 여기도 봐봐. 여기. 이 점의 높이 똑같잖아.
예.
Y가 루트 팔 에이잖아.
예.
Y가. 그럼 양변 제곱하면 이거잖아.
예.
이로 나누면 X는 사 에이잖아.
예.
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는 X가 사 에이라고. 사 에이 루트 팔 에이잖아.
예.
이게 X고 이게 Y니까. 그럼 여기가 사 에이니까 여기는 사 에이 영이잖아. 맞아, 맞아.
맞아요.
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, 요 길이? 사 에이에서 A 빼죠?
삼 에이.
어, 사 에이에서 A 뺀 게 삼 에이잖아, 이 길이가.
네.
그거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아, 안 똑같아?
똑같아요.
이거하고 같잖아. 이건 루트 팔 에이. 그죠?
예.
이게 삼 에이잖아, 이제. 그죠?
예.
응. 양변 제곱.
구 에이 제곱.
팔 에이.
팔.
이쪽 넘겨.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는 영. 맞아?
예.
A로 묶으면 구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. 돼요, 안 돼요?
돼요.
A는 영이 될 수가 없잖아. 얘가 되니까 A는 구분의 팔 나왔잖아. 끝났네. A는 영이 될 수가 없잖아.
아,
A는 양수니까, 오른쪽이니까. 구분의 팔이 답이네. 여기다. 결국 뭐야? 정사각형이니까 가로의 길이하고 세로의 길이 같다. 그 얘기한 거야.
알겠습니다.
해봐요.